watangca 제오십이 화 의지.
어, 어, 에, 취한다. 어, 어? 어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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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는?
오셨습니까, 나으리? 예, 며칠 찾아주시지 않아 걱정하던 차였습니다.
이놈, 네가 한낱 말 못한 짐승이라 하나 어찌 이리도 주인의 뜻을 거스른단 말이야. 기방 출입을 삼가하여 무예에 힘쓰겠다는 굳은 의지를 네 놈이 망치고 말았구나. 예! 차크.
<laughs> 어제는 대취하여 엄한 말 하나를 잡질 않았느냐. 아, 어디 한두 분이시옵니까? 그랬던 것입니다. watangca, 네, 글그림 ujuin 제오십이 화 의지였습니다. 김유신 장군의 그 이야기를 패러디한 것 같네요. <laughs>